사실 이거 글을 적어내고 전화가 올 때까지는 제 이성은 아니었어요. 이 역 내릴 때까지만 해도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그냥 뛰쳐서 도망갈까 이랬는데, 제가 지금 24살이고 24년을 도망쳐서 살아왔으니까 이게 아마 시작이 되지 않을까 해서 조금 과한 욕심을 부려서 조금 나와봤습니다.
아니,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여러 명한테 당한 게 아니라 한 명한테 집요하게 당했는데, 담배를 사와라, 돈을 이렇게 쬐끔쬐끔 빌려달라, 지금 당장 나와라, 아, 지금 못 나가는 시간이다 이러면은 거짓말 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걔가 이제 반 전체 남자애들한테 정치질을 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입만 이제 벌리면은 거짓말을 잘하는 애다, 얘한테 아는 척 한 명도 하지 마라. 어느 날 갑자기 학교 갔는데 분명 어제는 저랑 같이 인사를 했던 애인데 제가 없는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저를. 진짜 완전 그 말만 투명인간이라 그렇지 진짜 투명인간이 된 거예요. 밥 먹으러 가는 거 따라오면은 막 애들끼리 막 뒤에 누구 따라오는 거 같지 않냐? 아무도 없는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도 안 오는 화장실에서 점심시간 동안 있었던 적도 좀 많았고, 말 한 번도 안 걸어본 애 쫄쫄 따라가가지고 밥 먹으면은 너 왜 따라오냐 이러고, 그때 분위기는 되게 누굴 감싸주려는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으니까.
가장 심했던 거는 중학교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목사님이신데 그러니까 와서 시비를 거는 게, 진짜 하나님이 있다면은 저 건물을 새 건물로 지어달라고 해봐라. 기도하면 다 들어줄 거 아니냐. 근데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겼어요, 그거를. 그래서 그걸 계속 듣다 보니까 그냥 스스로한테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싸웠는데 건드린 애가 좀 싸움을 잘해서 <laughs> 진짜 졌어요. <laughs> 네. 따의 길로 좀 들어서게 된 거죠. 저한테 이제 별명이 붙기 시작하고 그걸로 노래를 만들고, 제가 거기 반응을 안 하니까 이제 폭력을 쓰고 전교 단위로 퍼지다 보니까 일진 애들도 저를 건들고, 그러면서 이제 좀 3년 동안 매일 듣고 매일 맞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서 자살 시도도 많이 하고, 제 학창 시절은 이랬던 것 같아요. 네.
많이 힘들었겠네.
네. <laughs>
나댄다는 식으로 계속 막 괴롭히더라고요. 전혀 모르는 딴 애가 갑자기 두꺼운 책을 저한테 확 던지는 거예요.
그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어요. 때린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고, 중학교 3학년 이후 되면 이제 고2이 이제 시즌이 오잖아요. 근거리 배정이라서 이게 뺑뺑이를 돈다고 하잖아요. 공포감에 약간 휩쓸리는 거예요. 다녔던 고등학교를, 거기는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시험을 쳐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합격 통보를 받은 그 다음 날이었나? 그 반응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여태까지 막 괴롭혔던 애들, 알게 모르게 툭툭 쳤던 애들, 혹은 제 이름 걸고 막 욕하고 조롱하고 이랬던 애들 싹 바뀌는 거예요. 너 그 학교 갔다며? 야, 진짜 대단한 학교 갔다.
저는 이제 말더듬이라는 게 있는데, 아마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그거 이제 이제 폭력도 많이 당해봤고, 예, 그것도 이제 이유 없이 이제 아예 인간 취급을 안 해줬어요. 아예 그냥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한 명도 없었고 그냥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 많이 힘들었겠네. 중학교 2학년 첫날 딱 들어갔는데 앞에 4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요. 이제부터 시키는 대로 말 들어야 되고 뭐 아닌 놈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제 자기들 자랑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었는데 갑자기 웃은 새끼 나와 그러는 거예요. 굉장히 두들겨 맞았어요. 너무 분했어요. 애들한테 수금을 하고 뭐 기분 나쁘면 그냥 지나가다가 툭 쳐요. 발차기를 배웠어. 가만히 앉아있는데 갑자기 발이 날라와서 막 맞는 거예요. 아무 이유도 없어요. 근데 이제 기회가 왔죠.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하나하나 다 기록을 했거든요. 몇 월 며칠 누가 돈으로 갖다가 얼마를 갖다가 걷었고 누가 누구를 때렸고 내 보이는 한도 내에 난 그걸 다 기록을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선생님한테 그거 갖다 줬어요. 이제 그게 문제가 돼서 학교에 형사들 오고 거의 반 개반이 통째로 날아가는 셈이 됐죠. 사실은 다른 선생님들한테 말하고 싶었어요. 근데 말을 못했던 게 선생님들이 몰랐을까요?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지만 나서지 않죠. 저희 담임 선생님은 승진을 포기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아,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해서 그걸 보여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집단적인 폭력은 없었지만 이미 다 물들었잖아요. 이제 간헐적으로 각자 개인이 개인을 갖다가 폭력하는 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너네 가장 친한 4명끼리 조를 짜라.
아, 그거.
네, 그러면은 저는 약간 깍두기?
마지막에 꼭 배정.
마지막에 남는 데 들어가는? 근데 그 남는 거 데려가는 거 그거가 힘든 게 아니고 걔네들끼리 짝을 찾으려고 돌아다니는데 전 혼자 있는데 그 순간이 제일 힘들어요. 난 여기서 뭔 행동을 취해야 되지? 하다가 누구랑 눈 마주치면은 그게 너무 힘들어요.
저도 공감.
일단은 저는 수학여행 때 버스를 타고 짝짓는 거. 이제 수학여행을 하기 전에는 우울했어요.
마룻바닥에서도 제일 찬 데로 밀려나요. 저는 한번 언제 그 우리 신발 놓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한번 발 걸치고 잔 적도 한번 있었거든요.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나 다 방관자였기 때문에 뭐 딱히 할 말이 없어요.
방관자, 오히려 더 가해자에 가깝고 심지어는 가해자보다 더 미웠어요. 사실은. 자기들은 나는 모르는 일이야. 가해를 가하지 않았으니까 난 나쁜 사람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그게 막 눈에 보일 때가 있잖아요. 되게 지켜보다가 이게 자기 그 죄책감에 찔렸는지 다 끝나고 나서 저한테 와가지고 괜찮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한때는 그것마저도 고마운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자기 죄책감을 저한테 해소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기분이 썩 좋진 않아요.
똑같이 방관자죠, 부모님도. 저는 가정폭력도 같이 당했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가정에서 폭력을 당하다 보면은 학교에서 위축이 되거든요, 스스로. 폭력 당하고 스트레스 받고 집에 오면은 집에서 스트레스 받고 폭력 당하고, 이게 사이클처럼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3년 동안. 가정폭력이 학교폭력으로 이어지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쉽게 포기를 하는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사람을 못 믿게 됐다는 게 제일 커요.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못 <laughs> 만들더라고요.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싶고 되게 당당하고 싶은데 이것저것 이제 했는데도 다 이제 실패를 하다 보니까 자존감을 높이려는 게 어떤 걸까? 옷을 되게 잘 입는 사람을 봤어요. 나도 좀 저렇게 하면 더 자신감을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되게 관심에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공감. 제 성격이 바뀌었어요. 그냥 대학교 들어오고 나서 저를 빨리 뽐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딘가에 소속돼야 돼요. 혼자 있던 적이 많으니까 그게 어떤 수단이든 돈을 쓰든 걔네한테 편하게 어떻게 구린 면을 보여주든, 왜냐하면 얘네가 날 버리면은 이게 고등학교 때랑 다를 게 없으니까.
나는 이미 그 고통을 아니까, 그 고통으로 내가 이끌어낸 결과까지 나는 아니까 최대한 도망치듯이 그 소속으로 들어갔고요.
제일 센 질문 같은데?
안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도망쳐.
도망쳐! <laughs>
그때로 돌아간다면 내가 나를 죽이거나 내가 누군가를 죽였거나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만약에 제가 그때 당시에 돌아간다면은 저는 사회생활 할 때 더 저한테 도움이 되는 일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뭐 사소한 거라도. 예. 저에 대해 투자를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는 못해서 그런 점을 더 많이 좀 채우고 싶습니다.
그 지금 당하고 있는 사람 만난다면은 정답은 못 주는데 공감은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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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해결이 돼, 이런 거는 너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오히려 무시하는 걸 수도 있다 생각해요. 제가 당하면서 가장 후회되는 게 자꾸 문제는 이쪽에서 들어오는데 저 자신을 깎았어요. 근본적으로 내 잘못이 아닌데 자꾸 저를 욕했어요. 나는 잘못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고등학교를 걱정한다면 저는 진짜 그냥 과감하게 아예 다른 지역 고입을 보거나 검정고시를 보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예요.
도망가고 싶으면 도망가도 돼요. 학교 안 다닌다고 안 죽어요. 이 친구들이 세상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내가 나를 갖다 제일 먼저 생각해야 돼요. 나만 살면 돼요. 피할 수 있으면 피했으면 좋겠어요.
꿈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꿈이 아니면 복수라도 괜찮으니까 네, 둘 중 하나는 꼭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단기적인 목표가 1년 뒤에 산티아고 순례길 800km 걷는 겁니다.
저는 이제 프리랜서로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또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하거든요. 공부를 더 많이 해보고 싶어요.
저라는 존재는 되게 솔직한 사람이고 싶어요.
제가 2014년도부터 학생들을 갖다 만났는데 제가 만났던 학생들한테 어떤 기반을 마련해주고 싶어요. 뭔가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실제 도움을 주고 싶어요. 그게 몇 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단 한 명이라도 도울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렇게 꿈이 생겼던 이유가 그 가해자 덕분인 것 같아요. 네. 더 옷도 확실하게 좋아해지고 말도 이렇게 늘 수 있고 더 뭔가 잘할 수 있어서 그 친구들 덕분에 예, 저는 더 열심히 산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더 잘 나가서 예, 더 이런 걸로 더 좀 복수해주고 싶어요. 네. 저는 그게 저의 꿈이라고 생각합니다.